안녕하세요. 알예TV 운영자 김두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 경북 예천군의 읍내 원도심 정주환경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폐철도 부지를 활용한 예누리길, 예누리공원 조성이 얼마 전에 있었는데요. 걷기 대회 행사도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경북일보 이상만 예천 주재 기자님이시죠. 이상만 경북일보 기자님께서 이 예누리길 조성 외에도 읍내 정주환경 변화, 공원 조성으로 인한 걷기 좋은 길, 한편으로 말씀드리자면 육상, 양궁, 또 예천 팔경을 앞세운 관광의 도시로 거듭나면서 또 예천 읍내에 거주하고 계시는 또 예천군 관내 12면 국민들이 누구나 활용을 할 수 있고, 이 가운데 걷기 좋은 길, 낮에는 평온하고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산책로를 즐길 수가 있고, 또 밤에는 화려한 경관 조명과 운치 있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산책을 하기에 아주 좋은 걷기 좋은 길이다. 이와 관련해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께서 어떠한 내용의 기사로서 걷기 좋은 길, 또 여행하기 좋은 코스 예천군을 또 기사로 다뤄줬는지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북일보죠. 걸어서 힐링 속으로 경북을 걷다. 이상만 기자님이십니다. 자, 제목은 걸어서 힐링 속으로 경북을 걷다. 예천 걷기 좋은 길 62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굉장히 많은 글들을 또 이렇게 여행 코스로 또 문화, 관광, 역사에 대해서 글을 쓰시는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이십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요. 감성 역사 품은 도심형 웰니스 로드라고 또 이렇게 소주제를 달아놨습니다. 맨발로 터벅터벅 몸도 마음도 가쁜. 그런데 제가 저번 주죠, 토요일 날 걷기대회, 예천군민 건강 걷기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코스를 함께 걸어봤습니다. 수천 명이 되는 또 지역 관내 주민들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읍내 정주 환경 변화 예누리길 외에 개심사지 석탑길도 함께 걸으면서 읍내 정주 환경이 서서히 변화를 하기 시작하는구나. 이와 관련되어서 중요한 것은 현 재선의 김학동 군수죠. 2018년도에 지방선거 예천군수 민선 7기 군수로 초선에 부임하면서 현재까지 재선 성공 7년째 예천군 읍내 원도심의 정주환경 변화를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예천군정에서 또 함께 행정력을 쏟았는데요. 이제 서서히 읍내 원도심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곧 주민들의 피부에 체감에 와 닿고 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 7년 현 군정의 김학동 군수의 재선 기간을 살펴보면 코로나도 있었고 수해도 터졌고 한 4년 5년은 정말 힘든 행정 그 행정의 기능을 필요로 하는 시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또 무엇이 있었습니까? 경북도청 신도시 호명면에서 호명읍으로, 이는 곧 주민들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주민 정주 인구가 늘어났다. 2만 지금 1,000, 2만 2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또 군정의 행정은 경북도청 신도시 호명읍으로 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었고 많은 예산들이 또 신도시 조성을 위해서 쓰여졌죠. 이와 관련해서 예천군 읍내 및 11개 읍면민들은 또 도청 신도시의 연고성에 기반한 투자를 하고 행정력에 어떤 집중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읍내 원도심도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관광객들 또 공설운동장, 스타디움이 있죠. 양궁이라든가 또 육상, 또 예천 8경을 주제로 해서 관광객들이나 또 주민들을 위해서 읍내 환경을 잘 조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또 요구도 있었는데요. 이 기사를 살펴보면은 웬만한 내용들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발을 벗고 마음을 걷다. 경북일보 이상만기자의 길입니다. 글을 이렇게 읽다 보면 시를 읽는 것 같습니다. 이 짧은 문장이 하나의 도시를 관통을 하고 있다. 예천군이 자신만의 정체성을 맨발 위에 세우고 있다. 바람이 닿는 발바닥, 흙과 돌, 시간과 기억을 밟는 걸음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 치유의 여정이다. 정말 공감이 갑니다. 자, 경북일보 이상만기자께서 이런 글을 이렇게 기사로서 다룰 때는 본인이 직접 다 그 현장에 다니면서 체험을 해보고 쓰신다고 합니다. 기사를 다룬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원, 관광지는 어느새 하나의 문화로 자리를 잡았다. 순천만 국가정원의 생태적 감흥, 태화강 국가정원의 도시 회복력, 해남 산이 정원의 고요한 녹음, 제주 생각하는 정원의 철학적 울림, 그리고 지금 예천이 내딛는 이 한 걸음은 그 계보에 또 하나의 이야기를 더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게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 하나의 대한민국 그 산하에 있는 속해 있는 시, 군부, 광역, 뭐 지자체도 마찬가지겠지만 작은 시, 군부 하나에서 공원을 잘 만든 공원 그 하나가 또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을 발길을 끌어다닐 수 있는 그 공원의 또 회복력, 또 치유와 힐링의 그 기능을 제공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자, 예천군이 도시의 정체성을 맨발 걷기에 맞춰 새롭게 디자인을 하고 있다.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국민의 건강 증진과 외부 관광객 유입을 동시에 겨냥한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올해 본격 추진되는 이 사업은 남산공원 정비, 예누리길 조성, 개심사지 역사공원 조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사업을 축으로 삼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천 읍내에 남산공원이 있어요. 네? 그 옆에 개심사지 공원 건너편이죠. 남산공원 건너편에 도로가를 끼고 개심사지 역사공원이 또 있습니다. 그 삼각 트렌드를 하는데 이게 삼각형의 코스를 함께 다 어우러지게 할 수 있다. 그러면서 한천체육공원으로 내려오면 또 한천 그 내성천을 함께 또 거닐면서 읍내로 자연스럽게 이게 기능적, 응? 읍내 원도심 전체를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그러면서 서봉공원 사업이 또 조성이 된다고 하면은 이 자체가 걷기 코스로는 참 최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올해 본격 추진되는 이 사업은 남산공원 정비, 예누리길 조성, 개심사지 역사공원 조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사업을 축으로 삼고 있는데, 이들 사업은 기존의 한천 산책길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도시 전역을 하나의 힐링 코스로 구성하는 게 골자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이 말이 예천군 관내에 거주를 하는 주민들이라면 누구나 다 공감을 할 겁니다. 성공적으로 이게 조성이 된다고 한다면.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주에 걷기 대회가 있어서 함께 참여를 해보니까 이 기능적 이 골자, 응? 힐링 코스로 구성하는 게 골자다라는 표현을 이상만 기자님께서 쓰셨는데 이게 정말 공감이 가는 표현입니다. 이 대심리라는 읍내 원도심 폐철도부지 끝 부분을 보면은 예누리길 조성 끝부분에서부터 걸어 나오다 보면 남봉교차로 사거리가 있어요. 예천 읍내에 들어서기 위해서는 거쳐야 하는 관문이죠. 그런데 이 남봉교차로 사거리가 개심사지 석탑 사거리로 또 수십 년간의 그런 역사를 뒤로한 채 이름이 바뀝니다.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렇다 그러면은 거기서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개심사지 역사공원을 또 순회를 하면서 이제 바로 남산공원화 사업이 조성이 되면은 한 바퀴를 다 둘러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내려오면은 또 읍내로 예천교 다리를 건너면은 예천 읍내를 또 진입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밑으로는 한천체육공원을 통해서 이 읍내 전체를 관통하는 이 내성천을 따라서 한 바퀴를 다 힐링 코스가 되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은 또 예천 국민들의 의식 수준 또한 현재도 좋지만은 상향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나름대로 이렇게 좋게 잘 꾸며놓으면 관광객들 또 전지훈련을 오는 육상, 양궁, 응? 관광객들 뿐만이 아니라 그런 타지에서 오는 손님들이 있었을 때 또 주민들의 의식 수준이 또 상향이 되어서 지금보다 더 친절하게 더 서비스를 잘한다면은 지역 경기 활성화에도 굉장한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도심 속 복합 문화공간으로 거듭난 남산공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남산공원은 가장 먼저 주목할 곳은 예천의 랜드마크로 조성 중인 남산공원. 예천읍 남본리 일원의 총 사업비 179억 원이 투입되는 이 사업은 단순한 공원 조성을 넘어 곤충을 테마로 한 미디어 아트 공간으로 꾸며진다고 합니다. 이 미디어 아트가 이제 한마디로 미디어 파사드라는 거예요. 자, 일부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미디어 아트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한번 이 영상이 시청을 하시고 난 뒤에 한번 쳐보세요. 그냥 직접 체감할 수 있는 미디어 화면에서 영상으로 이게 입체감이 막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른들도, 저도 한번 경험을 해봤습니다. 굉장한 재미와 흥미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그 공간입니다. 근데 그 조성 자체를 해놓으면은 보는 것만 하더라도 남산공원 안에 들어가서 이 미디어 아트를 체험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공간 안에 거닐며 걷는 코스를 또 조성을 해놓으면은 그 자체가 하나의 읍내 원도심 자체가 한편에 공원, 읍내 전체가 다 공원화가 되는 거 아닌가. 그렇다 그러면 얼마나 의미가 있는 나름대로의 이 사업들이겠습니까? 자, 곤충을 또 테마로 할까? 예천은 또 곤충의 도시 아니겠습니까? 자, 75,000 제곱미터가 넘는 대규모 부지에는 석가산, 분재원, 놀이터 주차장 등 정원시설 외에도 야간 경관 조명과 인터랙티브 체험시설 등이 더해져 낮에는 자연 친화적 정원, 밤에는 빛의 예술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상만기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요 보면은 직접 다 발길을 이제 줘서 현장에 다 가보고 글을 쓰시는 겁니다. 자, 폐철로, 이제 이 부분이에요. 제가 말한 게 예누리길. 예. 폐철로를 이제 힐링 공간으로 예누리길의 변신이라는 표현을 쓰시는데요. 남산공원에서 이어지는 예누리길은 과거의 폐철로 부지를 맨발 걷기 특화 산책로로 탈바꿈시키는 사업인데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진행되는 이 사업에는 약 64억 원이 투입되어 1.2km 구간이 새롭게 조성된다. 근데 이 1.2km 구간이라고 이렇게 정해 놨지만 이게 횡단보도 하나를 또 건너면서 남산공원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고, 이 개심사지 또 공원 설명이 또 되어 있어요. 이 기사 마지막에 보면.
이게 걷기 코스가 그냥 이어진다, 스토리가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말을 감히 제가 전해드립니다. 자, 이게 이제 예누리길 밤에는 이 경관 조명들이 은은하게 로맨틱한 또 그런 분위기도 연출이 됩니다. 자, 이 길에는 마사토로 포장된 맨발길, 지압로, 이게 항토볼이 있더라고. 네, 이 동그랗게 되어 있어가지고 밟으면 지압 효과가 아주 좋아요. 네. 족욕장, 세족장 등이 설치되며 작가 정원과 운동시설, 바닥 분수까지 더해져 걷는 재미뿐만 아니라 감각적 치유 효과까지 노린다. 이 공간은 예천의 도시재생 사례 중 대표적인 성공 모델로 주목받고 있으며 건강과 문화, 자연이 공존하는 도심 속 숲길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야, 64억이나 들여가지고 일부 주민들이 그런 얘기를 또 합니다. 64억이나 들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 건너편 쪽으로 보면 아파트가 있고 단독주택들이 있지만은 저쪽에는 좀 이렇게 그 건너편 쪽으로 이제 반대편이죠. 보면은 길 반대편으로 보면은 좀 숲이나 이런 게 우거져 있어서 조금 저쪽도 손을 보면 어떻겠느냐. 바로 그겁니다. 지금까지 예천 읍내, 예천뿐만이 아니라 경북, 이제 작게는 경북 북부 관내 어떤 지자체를 가보아도 이 정주환경 자체를 변화를 시킨다라는 것은 군 부지, 시 부지 땅이 있다 그러면 상관이 없겠죠. 예산만 집행을 해가지고 잘 설계를 해가지고 또 그에 따른 타당성, 계획성, 검증성에 기반한 사업을 성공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 사업은 결국은 지역의 발전성, 또 주민 친화적 피부에 체감을 할 수 있는 만족성을 줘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똑같은 사람들이죠. 요 예천군에 발길을 둔 관광객들이나 전지훈련을 찾아서 마치 여행을 하듯이 걷기 길 코스를 하면서 지역의 또 소비도 활성화를 시킨다면 이 얼마나 올바른 예산 쓰임에 대한 정주환경 변화까지 일으키면서 이 발전하는 예천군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변 쪽으로 사람들이 이제 저쪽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그는 개인 예천군 사유지가 아니라 개인 사유지, 개인 땅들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사업을 진행을 시키는 데 있어서는 막대한 예산과 또 절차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체계적인 수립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변화라는 것은 서서히 서서히 해서 또 진행이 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는 후속 조치라는 게 또 따르잖아요. 그 피드백이 있어야 되고 지금 이 상황만 놓고 보더라도 이상만 기자님의 이 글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로부터 공유가 되었다라고 알고 있는데 저도 이 역시 이거를 알려드리면서 감히 제가 뭐 주제 넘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다. 저한테는 많은 제보들이 오니까요. 근데 피부에 체감할 수 있는 예천군 원도심의 변화의 틀이 바뀌기 시작했다라는 제보들이 훨씬 더 많기에 오늘 영상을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의 글과 함께, 기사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봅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인데요. 개심사지 석탑입니다. 공원, 역사공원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심사지 역사공원. 자, 예천은 남본리 국보 승격을 앞둔 개심사지 5층 석탑 주변을 군은 다양한 꽃들과 잔디 등을 식재해 불교 순례 관광 명소로 꾸미고 있답니다. 자, 역사와 걷기의 만남, 개심사지의 변모. 예천이 자랑하는 고려시대 유적 개심사지도 맨발 걷기와 역사 치유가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2011년부터 시작된 개심사지 역사공원 조성사업은 총 사업비 138억 원이 투입된 대규모 프로젝트로 2025년 4월 말 완공을 앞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완공이 됐죠. 자, 이는 문화유산 발굴과 복원 외에도 맨발 산책로, 조경 및 휴게시설이 마련돼 천년의 시간을 품은 유적지를 따라 맨발로 걷는 특별한 경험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개심사지 5층 석탑을 중심으로 명봉사, 장안사, 용문사 등 지역의 불교 유적과 연계한 성지순례 코스로도 추진 중이며, 이는 예천만의 고유한 힐링, 치유, 여행의 자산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또 글을 또 풀어 놓으셨습니다. 자, 이 말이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께서 지금 이 글 이제 기사에 실어 놓은 걷기 좋은 길, 글 기사죠. 이 안에 풀어놓은 글들은 이 많은 내용을 품고 있습니다. 한 지자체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주변 인프라, 어떤 문화유산적 가치들을 가지고 있느냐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거죠. 용문사, 장항사, 나아가서는 그 주변으로 또 명봉사도 있고요. 장안사 주변으로는 또 예천의 1, 2경이 있지 않습니까? 상강주막, 해룡포, 이게 다 연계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연계의 핵심적 요소를 하기 위해서는 발길을 가장 크게 잡아야 할 곳은 바로 예천은 원도심이 아니겠습니까? 거기에서 경북도청 신도시로 또 젊은 세대들은 발길을 두기 마련이고 말입니다. 아무튼 그렇다. 맨발 걷기로 도시를 잇다. 예천 전체가 힐링 코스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의 기사를 보면은요, 첫 시작은 마치 시를 읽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내포적 의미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예천 전체의 어떤 환경이라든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도 또 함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천군은 이 세 곳의 주요 거점을 기존의 한천의 산책길과 연결해 도시 전체를 하나의 웰니스 코스로 기능하게 됐다는 구상이다. 이는 국민들에게는 일상 속에서 자연과 건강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고 외부 관광객들에게는 체류형 치유 여행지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경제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들이 바로 요 부분입니다. 물론 제가 이 기사를 한 10번 정도 읽어봤겠죠. <laughs> 아무튼 그런데 굉장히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로 이상만 기자님께서 글을 써주셨다. 특히 남산공원의 미디어 아트, 예누리길의 감각적 체험, 개심사지의 역사, 영상 콘크리트 콘텐츠는 각각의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하나의 테마로 연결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한 길이 아닌 머물게 되는 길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김학동 예천군수는 이와 관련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의 글의 핵심을 제가 딱 주제넘게 한 말씀 드리자면 바로 이겁니다. 요거 아니겠습니까? 맨발 걷기로 도시를 잇다. 자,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께서 걷기 좋은 길 예천, 힐링 코스, 예천 읍내 원도심이 변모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바로 이 글의 주제는 맨발 걷기로 도시를 잇다, 도시를 발전을 시킬 수 있다라는 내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천 전체가 힐링 코스화가 된다. 자, 예천군은 이 세 곳, 이 세 곳이라고 하면 어딥니까? 예천 읍내 원도심이죠. 이번에 준공 조성된 예누리길 공원, 또 개심사지 역사공원, 또 곧 미디어 아트 남산공원화 사업들, 이 세 곳의 주요 거점을 기존의 한천의 산책길과 연결해 도시 전체를 하나의 웰니스 코스로 기능하겠다는 구상이고, 이것이 주민들의 피부에 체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만족감을 지금 주고 있다. 국민들에게는 일상 속에서 자연과 건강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고 외부 관광객들에게는 체류용 치유 여행지를 제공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에 대해 김학동 예천군수는 도심 전체를 걷기 좋은 공간으로 만들기 위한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반시설 정비를 넘어서 예천의 정체성과 미래 전략을 아우르는 도시 브랜드 사업이라며 앞으로 주민과 방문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힐링 도시로 발전시키겠다라고 밝혔답니다. 걷는 도시, 치유의 도시, 그리고 사랑을 품은 도시 예천이 신발을 벗고 천천히 걸어갈 미래가 기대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영상 경북일보 이상만 기자님께서 써주셨죠. 글을 다뤄주셨는데, 걸어서 힐링 속으로 경북을 걷다 62 예천 걷기 좋은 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이상 알예TV 예천군 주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